러시아 혁명으로 사회주의가 퍼지면서 농민을 포함한 노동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찾기 위한 운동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으로 나뉘어 살펴보죠. 농민운동부터 보죠. 토지조사 사업과 산미증식 계획은 땅 주인들의 힘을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땅이 소수에게 집중되었죠. 그 땅에서 농사 짓고 살던 농민들은 어려움에 빠집니다. 농민들은 땅 주인에게 높은 소작료를 내고 농사를 지어 먹고 살았으며 세금인 토지세마저 땅 주인이 아닌 소작인들이 내는 것에 큰 불만을 품기 시작하죠. 이에 농민들은 소작농들을 중심으로 하여서 농민단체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전라도 암태도에서는 소작료가 무려 생산물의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예를 들어 쌀 열 가마니를 소작인이 생산해내면 이 중 일곱 가마니를 땅 주인에게 주는 것이었죠. 정작 농사를 지은 농민보다 땅 주인이 쌀을 훨씬 많이 가져간 것이죠. 이런 부당한 소작료에 분노한 소작 농민들은 땅 주인에게 거세게 항의했지만 이를 무시했죠. 이에 소작 농민들이 함께 모여 단식투쟁 등으로 소작료를 사십 퍼센트로 낮추라고 크게 항의하게 됩니다. 경찰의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저항한 소작농들의 요구는 결국 받아들여지며 암태도 소작쟁의는 성과를 얻게 되죠. 이런 농민들의 쟁의를 통해 자신들의 권리를 찾게 되자 농민운동이 활발해집니다. 그러면서 조선농민 총동맹이 결성되고 농민단체의 규모가 크게 발전하게 되죠. 천구백삼십 년대에 들어서는 농민운동이 사회주의 세력과 연합하면서 비합법 단체인 혁명적 농민조합을 구성하며 노동운동을 펼칩니다. 이때까지 농민들의 삶에 초점을 맞춘 농민운동이었다면 혁명적 농민조합 때부터는 반제국주의 항일운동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들은 일본의 관공서를 습격하는 등 적극적인 농민운동의 모습을 보였으나 중일전쟁 후 일본의 본격적인 탄압으로 농민운동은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노동자들의 운동인 노동운동을 살펴보죠. 천구백이십 년대 회사령이 폐지되면서 한국에 많은 회사가 세워지고 공장이 들어섭니다. 그러면서 이곳에서 일할 노동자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한국인 노동자들의 임금은 일본 노동자들에 비해 매우 낮았으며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는 등 차별 대우를 받았습니다. 이에 한국인 노동자들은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임금 인상, 노동시간 단축, 노동환경 개선 등을 요구하는 노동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부산 부두 노동자 파업, 천구백이십삼 년 서울의 고무공장 여성 노동자들의 파업으로 노동운동이 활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구 년 원산 총파업이 발생하면서 노동운동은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원산의 석유회사에서 일본인 감독관이 한국인 노동자를 때리며 시작된 파업이 원산 전체로 퍼지며 시작되었죠. 원산 총파업은 국내는 물론 국외의 노동자, 심지어 일본의 노동자들조차도 격려와 지지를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경찰과 군대, 심지어 폭력배까지 고용해 노동자들을 탄압하며 원산 총파업은 실패로 끝나게 되죠. 천구백삼십 년대 들어 노동조합은 사회주의 세력과 연결되어 비합법 조직인 혁명적 노동조합이 됩니다. 혁명적 노동조합의 노동운동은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뿐만 아니라 반제국주의의 항일운동의 성격까지 띠게 되었죠. 그러나 역시 중일전쟁 이후 일본의 탄압이 강해지며 노동운동은 약화되게 됩니다.